하다 15, 20 기절해버렸네. 너무 높은 데서 떨어져.
오늘도 가자, 내일도 가자, 내일 가도 또 가고 싶은 바다 메가리조사와 함께 떠나자.
안녕하세요, 메가리조사입니다. 오늘도 출조했습니다. 오늘도 짬락이라서 연 며칠째 지금 꽝 비슷하게 치고 있어서 오늘은 30cm면은 무조건 들고 가는 걸로 하고 30cm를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역시나 작업한 미파인 168에 손에 익은 밴포드 2000, 그리고 저번에 라인을 다 그냥 엉켜가지고 다 풀어버렸어요. 그리고 새 라인을 갈았습니다. 0.35 바리바스 에스테르 라인 0.35로 감았습니다. 그리고 쇼크리더는 0.85, 쇼크리더는 0.85에 1.5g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얀색 웜, 요즘 하얀색 웜이 더 잘 먹히더라고요, 클리어보다. 한번 해봅시다. 캐스팅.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따시네요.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, 햇빛은 없는데 바람이 안 불어서 조금 따뜻하네요. 물도 잔잔하고 너무 잔잔해서 고기가 없는 것 같네요. 아, 오늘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석자 한 마리 잡고 싶은데, 아, 요즘 고기가 없어요. 고기가 며칠 상간에 진짜 고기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하하, 입질은 있는데 또 사악한 입질 그대로네.
바람이 안 부니까 좀 살 것 같네요. 며칠 전만 해도 바람이 너무 땡바람이었는데, 그죠? 오늘도 그냥 쭉 끄는 액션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쭉 끌어오는 액션으로. 다른 액션 안 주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. 요즘 입질이 너무 약해가지고 막 액션을 주면은 잘 안 물더라고요. 쭉 들었다가 그냥 놨다가 텐션을 유지하면서 쭉 들었다가 그냥 놨다가. 이게 라인 자체가 끊겼다. 뭐지? 복어인가? 잘라 먹어버렸어요. 잘라 먹어버렸네. 복어인 것 같은데. 복어가 끊어버렸네. 원래 이랬는데 잘려버렸어요. 이렇게. 복어예요, 복어. 라인 자체가 하얀색이나 뭐 형광색이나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. 야간에 안 보이는 건 똑같아요. 제가 이제 조금 노안도 있고 이래 놓으니까 안 보이는 것도 있는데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투명으로 했어요. 어차피 안 보이는 거 감각으로 해버리게. 잘 안 보이는 건 마찬가지. 밝을 때나 보이고 어두워지면은 안 보이는 거는 뭐 호수 자체가 좀 얇다 보니까 안 보이는 건 똑같더라고요. 저기도 찌가 두 개, 저기 찌가 두 개, 여기 두 개, 여기 세 개네. 여기 한 개, 두 개, 세 개. 찌가 세 개나 되는데도 입질이 없습니다. 그렇게 차갑지도 않는데 아직 고기가 안 들어왔나? 입질은 하는데 와, 야갔다 야갔어.
애매하다. 15, 20, 한 23, 4 정도 되겠네. 어? 기절해버렸다. 기절해버렸네. 너무 높은 데서 떨어져. 정신 차려. 정신 차렸다. 조금씩 조금씩 정신 차린다. 내려간다. 너도 애매하다. 한 20 좀 넘겠네. 우와, 빠졌다. 어이, 빠졌다. 갈매기가 가지고 가버려. 못 살아갔네. 기절했다가 일어나지를 못하고. 리리리리리리리.
한 20 안 되겠다 이건. 난 왜 이리 작지? 왜 이리 작은 녀석만 나오냐. 얼었다, 얼어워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철수합시다. 또 밤이 어두워지네요. 5시인데 너무 빨리 진다. 오늘도 짬낚 나와가지고 그런대로 손맛은 보기는 했는데 참 어렵네요. 입질이 너무 쌓아갑니다. 지그시 당기는 입질에, 지그시 당기는 액션에 입질이 진짜 미세하게 톡 때려요. 톡. 그거 진짜 오만 집중을 다 해가지고 손끝에 막 감각을 다 최대한 뭐 느낄 그 정도까지 집중해야 돼요. 집중. 집중 안 하면은 못 잡겠네요. 다음번에도 한번 짬낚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까지는 제가 좀, 이번 달 연말까지는 좀 바쁠 것 같아요. 찬찬히 시간 나는 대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철수합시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 저기 찌 떨어졌다. 찌 구출 작전. 찌 구출.
In the stillness of the night, I can hear the stars breathe light. Every shadow fades away when your memory starts.